자, 이제 원주율에 대해서 할 건데요. 말 그대로 따져보니까 원주율이니까 뭔가 비율을 의미하는 거겠죠? 율이 붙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떤 비율이냐면요. 일 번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의미해요. 이것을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불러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 번 원주율은 지름에 대한이잖아요. 그럼 지름이 뒤에 오겠죠. 기준량이니까 지름분의 원주를 의미하는 거겠죠?
네.
맞아요? 맞죠? 뭐뭐에 대한이 붙으면 그게 우리가 기준량이 되니까요. 그래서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비율 다 배웠잖아요. 맞죠? 그래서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했을 때 값을 의미하는데 이 비율이 늘 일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배웁니다. 원주율이라고 해서. 아무리 지름이 커도요. 지름이 커지면 누구도 같이 커져요? 원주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나눴을 때 비율은 늘 일정하게 나타나요. 그 비율을 우리는 원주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비율이 늘 일정하기 때문에. 이해됐죠? 자, 세 번째. 원주율은 늘 일정하게 나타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 시간에, 그죠? 그 원주는 원의 지름의 몇 배보다 크다 그랬죠?
세 배.
그리고 원의 지름의 몇 배보다 작다 그랬죠?
네 배.
그러면 늘 삼 점 얼마만큼의 비율로 원주가 크다는 얘기잖아요. 지름에 비해서. 그게 바로 원주율이 됩니다. 그래서 원주율은 늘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원주율은 삼보다 크고요. 사보다 작고요. 실제로 수치를 재보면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이렇게 반복되는데 절대 끝이 없고요. 반복도 되지 않습니다. 숫자가. 그래서 우리가 약 삼 또는 약 삼 점 일, 약 삼 점 일사 이런 식으로 어림하여 사용하고 있고요. 이해됐죠? 이해됐죠? 자, 중학교를 가면 파이라고 하는 문자를 이용해서 표시합니다. 문자를 이용해서 표시하게 돼요. 자, 아직 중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파이를 쓰지 않지만 우리가 중학생이 되면 이렇게 파이로 바꿔 쓰게 됩니다. 왜냐면 정확한 수가 아니에요. 삼이나 삼 점 일이나 삼 점 일사는 정확한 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됐죠? 그쵸? 자, 그러면 요거 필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태훈아, 그만 웃어.
십오 다시 일 번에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지? 태용아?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했지? 원주율. 뭐라고 부른다고? 어, 이걸 원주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비율이 늘 일정하다는 겁니다. 자, 첫째 자리죠. 어. 자, 원주가 오십삼 점 사일 센티미터인 원이 있어요. 지름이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해야 원주율이 나오니까 나누기 해주면 되겠죠.
네.
오십삼 점 사일 나누기 십칠. 그러면 어, 삼, 칠에 이십일, 오십일, 이십사 되죠.
삼 점 일사.
그 다음에 일, 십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칠십일, 그 다음 얼마가 돼요?
그다음에 사.
사, 칠에 이십팔, 육십팔에서 삼 이렇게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영 누르고 일 들어가죠.
네.
맞아요? 십칠.
오.
자, 그럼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죠. 소수점 여기 들어가고, 그러면 어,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첫째 자리 할 때 시옷이죠. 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반올림 안 되니까 삼 점 일이 되고요. 둘째 자리도 반올림 안 되니까 삼 점 일사 이렇게 되겠죠.